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어. 퓨마가 진짜 드디어 크게 사고 한번 쳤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농구화 리뷰 마스터입니다. 오늘은 퓨마 라멜로볼의 첫 시그니처, 우리로서는 좀 이름을 부르기에 애매모호한 mb01, 자꾸 웃음밖에 안 나오죠. 예, MB1이 국내에도 출시가 됐습니다. 레드 컬러가 출시가 됐고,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언박싱의 신발은 바로 샬럿 호네츠의 컬러 버즈시티라는 컬러고요. 케이스부터 먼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준비를 했어요. 보시면 야, 무슨 우주에서 온 것 같은, 여기 써 있습니다. Not from here이라고 중간 곳곳에 많이 쓰여져 있고요. 행성, 외계에서 온 제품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런 디자인들을 채택을 했다고 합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제이콥 가르시아라는 디자이너가 총괄을 맡아서 했다고 하는데, 어떤 라멜로볼의 여러 느낌과 함께 더불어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외계에서 온 그런 어떤 신발이라는 표현을 했고, 가운데는 뭐 SF 영화를 연상시키는 냉동 창고 아시지 않습니까? 사람 딱 누워가지고 뭔가 이렇게 팍 일어나는 그런 것들을 표현하기 위해서 가운데를 이런 식으로 처리를 했다고 합니다. 어쨌든 전반적으로 라멜로볼의 타투의 디자인과 여러 가지 우주에서 온 어떤 이런 느낌들을 가미했다고 하니까 열어보면서 어떤 부분이 기대가 되는 거고 과연 얼마나 잘 만들었고 퓨마에서 내가 기억하기로는 어쨌든 나름대로 첫 시그니처니까 어떤 신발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긴 건 이렇게 생겼어요. 와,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짜자잔. 개인적으로는 아쉬운 게 일단 먼저 말씀을 드리면, 퓨마에서도 우리한테 좀 연락을 줬으면 좋겠어. 퓨마가 이거 발매된다고 사실 대부분 사람들이 많이 몰랐습니다. 제가 인스타에 딱 올렸을 때 사람들이 어? 뭐야? 퓨마에서 발매했다고? 발매했다고? 그래서 발매를 했는데, 어쨌든 우리는 어디서 구매를 해야 되냐? 바로 훅시티에도 발매가 됐으니까 하여튼 훅시티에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퓨마에서도 이런 다양한 소식들 저희들에게 빨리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발의 모습은 mid-cut 형태를 갖고 있고요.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밑에 쪽에 보시면 outsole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인 모습은 제가 퓨마에서 항상 얘기를 하지만 일반 운동화에 가깝고 조금 더 클래식한 느낌이 있는 크게 모나지 않은 디자인을 가져가고 있고요. 코트라이더의 모습도 약간 보이면서 mid-cut 높이를 가져가고 있어요. 사이즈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 저는 정 사이즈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퓨마도 약간 크게 나오기 때문에 옛날 생각하면 막 10mm씩도 다운을 했었고 최근까지도 5mm씩 다운을 하기를 원했었는데 이번에 사이즈가 조금 잘 나왔어요. 그리고 퓨마의 장점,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전체적인 마감이 괜찮고 발볼이랑 발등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여유가 좀 있게 나오는 편이니까 길이에만 맞추면 되기 때문에 정 사이즈, 내가 완전 막 이빠이 핏하게 신을 거야 하면은 글쎄요, 난 정사이즈 추천하지만 뭐 반다운 하셔도 어느 정도 가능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정사이즈 신으시면 좋은 핏으로 안정감 있게 좋은 느낌으로 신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신발을 일단 둘러보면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라멜로볼의 타투에 어떤 의미가 많죠. 여기엔 라멜로볼의 시그니처 로고지만 라멜로볼 가슴에 있는 타투. 그리고 이쪽에 보면 저는 이게 무슨 마크인가 했습니다. 이 날개 같은 게 처음에는 인스타에는 막 벌꿀, 샬롯 호네츠의 벌꿀이 들어가 있고 이게 뭐 날개 모습을 갖고 있나? 뭐 이런 느낌이었는데 처음에 얘기 드린 것처럼 외계에서 온 느낌, 그리고 라멜로볼 왼쪽 발목에 보면 그 우주선 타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타투와 함께 이게 연결이 된다 그래요. 그러니까 우주선까지밖에 딱 없는데 이게 마지막 불꽃을 뿜는 그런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하늘로 날아가는, 우주선을 타고 날아가는 이런 느낌들을 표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걸 보니까 뭔가 좀 그래 보이지 않습니까? 불꽃을 연상시키는, 대단해. 이런 걸 꼭 굳이 하여튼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그런 느낌을 냈다라고 하고요. 발바닥에 보시면 레어라고 써 있습니다. 이런 것도 라멜로볼. 얘는 잘 안 보이죠? 빨간색에는 이미지 아마 띄워드릴 거예요. 빨간색에는 잘 써 있는데 라멜로볼의 팔뚝에 있는 문신을 또 이렇게 담아냈다고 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외계에서 온 느낌을 많이 강하게 했었고, 라멜로볼의 어떤 첫 시그니처인 만큼 MB1! 우리는 MB1이 하여튼 계속 MB1, 어쨌든 MB1인데 그런 것들을 많이 담아냈다고 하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밑에 쪽에 보시면 뭐 패턴이 그냥 나는 보통 그냥 노멀에서 좀 원래 깔라 그랬는데 어쨌든 디자인적인 요소를 말씀을 드리면 외계에서 자꾸 왔다고 하니까 이 행성들의 어떤 궤적을 표현했고, 가운데는 뭐 태양을 표현했다 그러는데 이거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습니까? 가운데? 그렇죠. Pivot line. 바로 자이언 1에서 본 것 같은데 자이언 1에서 여기 미끄러워가지고 요거 불만이었던 분들 계셨는데 <laughs> 과연 이 부분이 퓨마는 좀 낮긴 하네요. 그래 낮긴 한데 하여튼 피벗을 하는데 도움이 될 건지 미끄러울 건지도 착화 리뷰에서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나이트로 폼이 사용이 됐어요. 그리고 가격은 15만 9천원에 발매가 됐고요. 퓨마가 최근에 뭐 축구화뿐만 아니고 러닝화에서도 이 나이트로 폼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처음 외국에서 많은 리뷰어들이 신발이 굉장히 물렁해, 너무 말랑말랑하고 좋은 것 같아 라고 했는데 저는 디자인을 보고 나서 야 이게 어떻게 물렁해, 딱 봐도 단단해 보이는데 했는데 잘 보시면 이쪽은 요쪽 요런 느낌은 플라스틱이에요. 근데 옆에 삐져나와 있는 얘는 나이트로 폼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말랑해요. 그리고 제가 퓨전 나이트로라고 그랬더니 퓨전 니트로라고 그러더니 얼마 전에 리뷰했던 그 농구화는 생각보다 굉장히 말랑한 쿠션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신발 쿠션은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얘 같은 경우는 걔보다도 훨씬 더 풍성하게 이 나이트로 폼이 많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퓨마 하면 또 생각나는 게 뭐 좀 이따 인솔을 말씀드리겠지만 얘네는 인솔발 쿠션도 대단해. 인솔이 굉장히 두툼해요. 봐봐. 딱 봐도 그냥 말랑말랑하게 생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굉장히 두꺼운 인솔을 쓰면서 쿠션감을 더해주고 있는데 인솔을 빼고 신었을 때도 나이트로 폼이 느껴질 만큼 굉장히 말랑거립니다.
그래서 일단 푹신푹신한 느낌은 너무 좋은데 과연 이게 반발력이 조금 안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착화 리뷰에서 플레이하는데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지, 과연 말랑한 건 성공을 했는데 반발력까지 확실히 갖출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은 착화 리뷰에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어쨌든 전반적으로는 많이 말랑해졌다. 우리가 퓨마 농구화도 초반에 코트라이드나 뭐 여러 가지 애들 봤을 때 좀 단단하고 좀 아쉬운 게 많았어요. 확실히 나이트 폼으로 오면서 그런 어떤 갈증, 일반 폼보다의 훨씬 더 말랑하고 포근한 갈증은 많이 해소를 했기 때문에 훨씬 더 저는 좋아지고 있고 퓨마도 방향을 잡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가격이 어쨌든 15만 9천 원인 것도 잘 선택을 했다. 여러 디자인 요소와 함께 어떤 이런 것들을 많이 가미했음에도 하고 가격도 나쁘지 않게 나왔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첫 착화의 느낌이 좀 괜찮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shoelace 시스템 멋부리지 않고 쭉 이어져 온 것도 괜찮고 발목 끝까지 하나 더 있는 느낌도 괜찮은데 아쉬운 점이 있다 보면 발목 끝이랑 이 썰포 부분이 너무 짧아요. 이렇게 만들 거면 이 썰포가 조금 더 길어야 돼. 그래야 여기를 당겼을 때 요렇게 뒤로 홀라당 넘어가지 않는. 그러니까 썰포가 낮으면 신발끈 꽉 묶으면 아시죠? 썰포가 여기 지지를 못하고 여기 위에 막 발목을 막 때린다고 막. 그러면 그쪽이 아프겠죠. 그래서 원래 보통 이렇게 끝까지 만들 때는 썰포를 조금 더 위로 빼는데 이 부분도 지금은 걸리적거리지 않고 전혀 느낌이 좋지만 과연 플레이할 때 어떻게 작용할지도 착화 리뷰에서 한번 볼 거고요. 퓨마 같은 경우는 요즘 접지 패턴이 좀 노멀해요. 딱 봐도 이건 노멀하죠. 우리 옛날 생각하면 노멀해. 미끄러울 것 같은데 항상 요즘 말씀을 드리지만 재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퓨마는 요즘에 접지 상당히 괜찮았어요. 그리고 이 느낌도 좀 끈적끈적 쫀쫀해요. 손으로 딱 만졌을 때도 뭔가 끈적끈적하고 쫀쫀해. 그래서 접지도 생각보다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운동화처럼 만들어가지고 사이드 지지력이 꽤 있을까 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쪽 부분 지금 여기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모양을, 벌집 모양을 약간 만들면서 이쪽 가드를 좀 잘 잡아준 것들, 이런 것들에 신경을 좀 많이 썼다고 생각을 하고요. 전반적인 어쨌든 밸런스라든가 처음에 신었을 때 내가 딱 신발 신으면 느낌 딱 오잖아. 우리 딱 알잖아. 이제 딱 신으면 느낌이 딱 와. 설레발을 칠 건지 말 건지. 근데 설레발을 칠 정도로 괜찮습니다. 퓨마의 최근의 신발들 중에는 좀 로우 컷 형태의 뭐 좀 좋았던 어떤 제품들이 우리가 떠오르지만 그 이후로는 딱히 이렇다 할 신발들이 없었는데 아마도 이번에 라멜로볼의 MB1이 출시가 되면서 많은 분들이 또 퓨마 농구화에 한 번 더 관심을 갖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신어보면서 빠르게 리뷰를 하겠지만 뭐 다양한 컬러들이 또 국내에 좀 많이 나오길 원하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소식들 우리에게 알려주면 우리가 이렇게 방송을 해가지고 판매는 누가 해? 니네가, 아니야. 여러분들이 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 여러분들 판매를 올리는데 저희가 어떻게 보면 홍보를 하니까 이런 소식들도 저희에게 한번 공유해 주시면서 함께 농구가 좀 인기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들이 발전할 수 있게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빠르게 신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무게를 얘기 안 했어. 260에 400g 나갑니다. 미드컷이고 가벼운 무게는 아니지만 신었을 때 느낌은 나쁘지 않아요. 어쨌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 여러분도 발 담가보면 아시죠? 느낌이 옵니다. 주말 이용해서 어디? 훅시티 가셔가지고 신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